안녕하세요. 춘천에서 부동산 중개와 경매 매수 대리업을 진행해 드리고 있는 부자아빠 부동산 이준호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근화동에 있는 신성 미소지움 삼십오 평형 아파트입니다. 감정가가 삼억 삼천백만 원 정도였었고 이번 입찰가 칠십 퍼센트인 이억 삼천백만 원 정도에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본건이 있는 근화동은 바로 옆으로 공지천 공원도 있고 춘천의 새로운 주거 상업지역인 온의동과도 바로 옆에 붙어 있습니다. 이천칠 년 준공된 아파트로 어느 정도 노후도는 있지만 이천 년대 중반에 지어진 아파트는 그래도 요즘 스타일하고 많이 비슷해서 살기에는 좋죠. 지상에는 정원과 조형물, 놀이터 등이 있고 주차장은 거의 다 지하로 빼는 스타일입니다. 본건의 제일 장점은 바로 옆 온의동이라는 것인데 고층 신축 아파트들이 많이 들어온 곳이라 그 편의성을 같이 누릴 수 있다는 것이죠. 또한 바로 옆이 공지천 공원이 있고 산책로와 자전거 도로도 잘 되어 있어 운동을 하거나 하기에도 좋습니다. 공지천 벚꽃길이 춘천에서 유명한 곳인데 식사를 하고 느긋하게 구경하시기에도 좋은 위치입니다. 또한 서측 방향이 의암호와 삼악산 방향인데 이쪽 강변으로 노을이 지는 모습도 아주 멋진 곳입니다. 시세가 삼억 중반 정도인데 지금 한번 유찰돼서 이억 중반에 진행하는 거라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전화 주시고요. 경매 정보지를 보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사건번호 춘천 이공이사 타경 오일구삼오, 소재지는 춘천시 근화동 신성근화미소지움 백이 동 사백이 호입니다. 감정가 삼억 삼천백만 원, 이번 입찰가 칠십 퍼센트인 이억 삼천백칠십만 원에 진행하는 물건이고, 건물 면적 팔십오 제곱으로 보통 삼십사 평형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오일 월요일 열 시고요. 관리비 미납이 한 백구십만 원 정도 미납이 된 게 있는데 추후 늘어나는 관리비는 알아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등기 권리를 보시게 되면 소유권 이전 후에 근저당과 가압류 임의경매 사건으로 인수되는 권리 없이 모두 말소되는 것으로 보시면 되고요. 임대차 관계도 신고 내역이 없기 때문에 임대차도 신경 쓸 거 없어 보입니다. 미소지움 아파트 삼십오 평형 실거래 내역을 보게 되면 이천이십사 년에 삼억 팔천, 삼억 칠천, 삼억 육천도 거래된 내역이 있는데 본건이 사 층이기 때문에 한 삼억 칠천, 삼억 육천대 형성된 그 가격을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본건 삼억 삼천에 감정가니까 감정가는 적당한 것 같고, 여기서 한번 유찰이 돼서 지금 이억 삼천만 원 정도이기 때문에 가격적인 메리트는 상당히 좋습니다. 본건 미소지움 아파트이고 이 공지천변을 건너서 있는 이쪽이 근화동이고 요 반대쪽이 온이동입니다. 춘천에 새로운 신흥 고층 아파트들이 많이 들어오는 곳이 온이동인데, 온이동이 이렇게 많이 신축 고층 아파트들이 들어오면서 상권들도 계속 발달을 하고 있고 좋은 상권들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그것을 바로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바로 옆쪽으로 산책로가 잘 발달이 되어 있고 바로 길을 건너면서 춘천 엠비씨 공지천 공원이 있기 때문에 산책을 하기에도 아주 좋고요. 이쪽을 통해서 운동을 하기에도 자전거를 타기에도 상당히 멋진 그런 코스입니다. 공지천변의 이쪽 주변으로 쭉 벚꽃이 유명하게 벚꽃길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때 벚꽃이 많이 필 때도 식사를 하시고 서서히 걸어서 한번 감상을 하기에도 상당히 가까운 거리라 그런 점도 장점이 될 수 있겠습니다. 마트는 바로 앞쪽으로 롯데마트가 있고 조금만 가면 이마트도 있는 두 개의 큰 대형 마트가 있고, 이마트에는 춘천 시외버스터미널이 있어서 전국을 이동하기에도 상당히 좋은 쪽이고, 남춘천역과 그리고 춘천역도 가까운 거리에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반대쪽 이쪽이 레고랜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춘천 시내에서는 약간 서측이고 서쪽 측에서도 강변에 가까운 곳이라 경치가 아주 좋은 곳이라서 여유로운 경치도 감상을 하고 아파트 생활을 하시기에는 상당히 괜찮은 곳이라고 볼 수 있고, 더군다나 이 앞쪽으로 새로운 상권들을 같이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기 때문에 미소지움의 인기가 많이 있는데, 그런 점을 감안했을 때 이번 좋은 기회에 한번 입찰을 들어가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그럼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요. 현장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현장에 나왔습니다. 여기는 춘천시 근화동 신성 근화 미소지움 백이 동 사백이 호 앞입니다. 앞에 보이는 도로에서 들어가는 문 쪽으로 저 안쪽에 있는 게 백삼 동이고 그 옆쪽에 백이 동이 있습니다. 이쪽은 춘천의 공지천이라고 공원으로 많이 유명한 그쪽 바로 옆쪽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서 자전거 도로와 산책로가 아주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나와서 문에서 나와서 바로 자전거를 타거나 산책을 하거나 상당히 좋은 곳입니다. 저 앞쪽에 푸르지오 타워, 그리고 이쪽에 롯데캐슬, 어, 신축 그리고 고층 아파트들이 많이 들어서면서 이 앞쪽으로도 상권이 점점 더 크게 형성이 되고 있어서 훨씬 더 편리한 생활을 할 수 있고요. 요 롯데캐슬 앞쪽으로 해서 롯데마트와 이마트도 있고, 그리고 이마트 그쪽으로 시외버스 터미널이 있어서 외부로 이동이 잦으신 분들에게도 상당히 괜찮은 곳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 전통시장으로 유명한 풍물시장이 바로 저 철길 옆쪽으로 있는데, 그 시장이 많이 활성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시장을 활용하기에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이렇게 멋진 경치를 보면서 운동을 하거나 하기에 좋기 때문에 그런 점을 선호하시는 분들에게는 상당히 괜찮은 아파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용 승인일이 이천칠 년이기 때문에 연식은 있지만 그래도 이천칠 년대 중후반에 지어진 아파트들은 상당히 괜찮게 지어졌기 때문에 사용을 하기에는 충분히 괜찮다고 볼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주차장도 지하 쪽으로 많이 빼는 그런 스타일의 아파트이기 때문에 뭐 안전이라든가 정원, 조경 마감 그런 것들도 상당히 괜찮게 되어 있는 상태고, 비록 고층 아파트, 신축 아파트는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상당히 편리하게 지어진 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더군다나 지금 팔십오 제곱 아파트이기 때문에 삼십사 평형이라고 보면 충분히 괜찮은 곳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이렇게 들어오자마자 분수대도 있고 저 안쪽으로 해서 필로티 구조로 해서 뒤쪽으로 가게 되면 백이 동이 보일 듯 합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단지도 나무들이 많이 자라 있어서 상당히 그늘도 많이 지고 시원하게 잘 만들어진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백이 동 라인, 백일 동, 백이 동 라인이고, 백이 동 라인 아래쪽으로 지하 주차장 들어가는 입구 쪽이 되겠습니다. 일, 이 라인은 이쪽이기 때문에 이쪽에 사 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 층이니까 요쯤 될 것 같고, 거실 방향은 저 앞쪽으로 해서 아파트 단지를 향하고 있기 때문에 경치는 아파트에서 가릴 것 같고, 그래서 경치는 멋지게 나오진 않지만 이쪽 방향으로 거실 방향이 빼져 있다는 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 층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햇빛은 좀 많이 들지 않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이쪽이 일 라인, 이쪽이 이 라인이기 때문에 저기 프랭카드 치어진 윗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 라인이 이쪽 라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실 방향이 이쪽에서 이렇게 보기 때문에 전망은 가려질 것 같고, 이쪽이라든가 요 건물에 의해서도 햇빛이 많이 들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에 최대의 장점은 아무래도 바로 옆쪽으로 공지천이 있고 산책로가 잘 되어 있다는 것이고, 그리고 푸르지오 타워 그리고 롯데캐슬 그 신축 아파트에 의해서 상가들이 계속 발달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상권을 이용할 수 있다는 것이 제일 장점이 되겠습니다. 네, 그럼 현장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